여기 색깔 있는 깃발 있잖아요.
네네.
이게 뭐 할 때 쓰는 건가요?
근데 이게 오방기가요, 정말 뜻이 다 달라요. 무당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집 볼 때 저는 말해주고 뽑아요. 이걸, 이거는 재숙이라고 해요. 저는 우리 무속에서 뭐 산신이란 말도 하고 하지만 재숙이야. 그리고 흰색은 뭐 천신이라고 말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인한테 말할 때 이거 같은 경우 무탈, 노력 많이 해라, 노력하면 이루어질 거다 라고 말해요. 그러니까 우리 무속에서 저는 두 개가 제일 좋아. 근데 그 중에서 빨간색이 제일 좋아.
음, 음.
노란색은 조상이야. 뭐 어떤 사람은 돈이라고 말하는데 난 몰라. 그냥 조상이라고 말하고 대신 할머니라고 말하지만 조상이라고 일반인한테 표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초록색 같은 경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죽은 청춘 꼈다란 말 나오죠. 그래서 어떨 때 우리가 신장이란 말도 하고 하죠. 그런 뜻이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장군님. 우리가 말할 때는 그냥 일반인, 일반인한테 말할 때는 뭐 용궁, 뭐 무속에서 용궁이란 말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 이거 관제구설 그렇게 말을 해요. 이동수도 있다란 말 나오지만 우리가 만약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뽑았어. 뭐가 나올까? 그래도 이왕이니까 빨간색 주세요. 어, 이렇게 나왔네? 이렇게 나오면 제일 좋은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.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빨간색이 다 들어왔어. 그럼 좋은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나와도 괜찮은 거야. 근데 이렇게 나오던 조상에서 편들어 준단 말 나오지만 만약 시험을 본다던가 그렇게 되면 조금 노력하라는 거고, 만약 이렇게 되, 나왔어. 장사하는데 이렇게 나왔어. 조상에서 편들어 준다는 얘기죠. 이렇게 한다면 조상에서 재수 준다니까 조상한테 잘하라는 얘기예요. 근데 정말 안 좋은 애들은 정말 이 두 색깔이 겁나 많이 나와요. 이렇게 나오던가 이렇게 나오던가 이렇게 나오던가 진짜 지랄맞게 많이 나와. 그런 애들은 안 좋다라는 얘기죠. 근데 이 오방기는 뜻이요, 다 달라. 다 달라.
무당마다요?
무당마다 달라. 해석하는 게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제 기준은 빨간색, 흰색이 나오면 무조건 좋다. 하지만 흰색은 조금 더 노력해야 된다. 그리고 내 말이 맞다고 해도 빨간색이나 흰색이 나오죠. 둘 중에 하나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오방기는 무당마다 다 달라. 이거는. 어떤 사람은 노란색도 좋대요. 그러면 봐봐.
빨간색도 좋아, 흰색도 좋아, 노란색도 좋아. 그럼 나쁜 거 딸랑 두 개밖에 없네? <clears throat> 아니죠.
음.
<clears throat> 저 같은 경우 두 개. 어떤 무당은, 제가 아는 무당은 빨간색만 좋아. 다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거 확률적으로 빨간색 흰색이 나올 것 같다고 하잖아요. 쉬울 것 같잖아. 안 그래요. 정말.
저 한번 봐볼 수 있을까요?
너 몇 번 뽑았잖아. 그래서 맞들이고 있어. 뽑아봐봐. 나도 몰라. 파란색? 이렇게 되면 솔직히 자기는 엉덩이가 너무 무거워서 사람은 더럽게 좋다지만 내가 움직이면 뭔지 모르겠다지만 영업문이 열린단 말, 너 영업 안 하지 않니?
할 거예요.
무슨 영업을 할 거야?
앞으로 할 거예요.
뭘 할 건데?
비밀입니다.
무슨 비밀이야. 너도 이거를 본다면 재수 나쁘진 않아요. 내가 말했듯이 욕심내야 돼요. 내가 가만히 있는데 어 이거 빨간색 흰색이 나왔어. 정말 잘 될 거야. 그건 좋죠. 하지만 빨간색 흰색이 나왔다 좋은 거, 나 같은 경우 빨간색 흰색이 제일 좋단 말이야. 좋은 걸 떠나서 내가 노력하면서 잘 되려고 노-, 하는 거지. 어떤 사람들은 난 꿈이 있냐고 물어봐요. 정말. 넌 꿈이 뭐야? 무당을 만나도 꿈이 뭐야? 딴 사람 만나도 꿈이 뭐야? 근데 꿈이 없으면 노력할 게 별로 없잖아요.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거야. 씨발, 그건 나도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건 당연하죠. 근데 우리가 욕심이 있어야 발전을 하는 거고, 욕심 때문에 망할 수도 있는 거지만 과다한 욕심 아니면 정말 좋은 거잖아요. 아까 같은 경우는 내가 봤을 때 뭐 어떻게 얘기했다, 장군님이 도와준단 말로 나오지만 장군님이 영업문 열어준단 말로는 좋은 거지만 자기는 좀 움직여야 돼요. 엉덩이가 너무 무거워. 방울도 마찬가지잖아. 나, 나 같은 경우는 대신 방울인데 두 개 써요. 이게 망가졌어. 그러니까 버리긴 아까 리모델링 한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크잖아.